우리 편에 있어. 젠 안전하고.
그대여 아무 걱정 하지 말아요.
남자 게일 좀요.
우리 함께. 아씨. 쟤 뭐야? 여러분 B예요 B.
꺼져. 받아라. 재장전.
우리 빠르게 백업을 가봐요.
싫어요.
나이스 레이나. 하나 더 하나 더 오멘 오멘 오멘.
기력이 부족해.
그냥 발소리 내 발소리 내 상관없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멘 트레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뒤.
심장이 요동치. 드릴게.
솔직히 말해요. 티어 어디예요? 브론즈 아니죠? 레이나님! 인데 오케이.
너무 기모띠예요. 이런 네온 뒤질래?
궁극기 준비 완료.
아이 귀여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난 것 같네. 우리 미친 듯이 잘 풀리는데?
안돼 레이나 지금 빡쳤어. 말 걸면 안돼.
레이나 형 무서워. 야매때.
형, 나 사랑하는 거 알지 근데? I love you.
시도는 좋았어. 궁극기 준비 중. 간다.
클러치 하면은 스카이 뽀뽀해준대.
예?
아, 뽀뽀받기 싫어서 진지네.
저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.
이쪽이야. 명 남았습니다.
준비됐어.
GG.
공격팀 승리.
없어요.
자, 경기는 끝났고.
웽. 웽.